이천이십사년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 잠언. 하나님 생각인가 자기 생각인가 온전히 분별하여라. 육성이 강하고 자기 생각이 강한 자는 자기 생각을 하나님과 성령과 주의 생각으로 생각한다. 주의 생각으로 행하라. 성령의 생각 역사가 있고 사람의 생각 역사가 있다. 자기 생각에 성령과 하나님 생각이 임하니까 자기 생각인가 주의 생각인가 성령의 생각인가 구별을 못하게 된다. 확인하고 분별하여라. 성령과 하나님 생각으로 행하도록 온전히 맡겨라. 그러면 성령이 인도하셔서 성령의 생각으로 행하게 된다. 자기 생각으로 살면 축복을 받지를 못한다. 자기 생각으로 살면 수십 년 믿고 살아도 변화가 안 된다. 주께 맡겨버려라. 그래야 주가 인도한다. 자기 생각대로 행치 않고 주의 생각대로만 하면 자기 생각이 주의 생각이 된 것이다. 성령이 지시하시고 감동시키시고 여건을 만들어주시면 깨닫고 꼭 성령의 생각으로 하여라. 성령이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 성령의 마음과 생각을 주어 행하게 하니 이것이 자기 생각이라고도 생각한다. 하나님과 성령의 생각을 받아서 하기도 하고 자기가 성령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고 하기도 한다. 온전하게 성령의 생각을 깨닫고 하는 자는 성령 생각 받고 행함으로 인정한다. 자기 생각인지 혹은 성령 생각, 주 생각, 하나님의 생각인지 확실하게 구분하고 알아야 한다. 감사합니다.